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젤램프와 핀큐어의 혼용 사용이 적용이 되면서 언제 이 핀큐어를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영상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이 램프의 전력 에너지를 표현하는 와트라는 단위인데요. 젤램프의 와트 단위는 보통 삼십육 와트 이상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반디 램프도 전력이 육십 와트죠. 그래서 삼십육 와트 이상으로 최대 칠십이 와트까지 고출력인 반면에 이 핀큐어는 보통 삼 와트 정도로 단위가 낮습니다. 이 출력 단위가 높을수록 젤이 빨리 큐어링 되기 때문에 국가시험에서는 반드시 이 램프를 지참해서 작업을 완성하셔야 되고요. 젤의 임시 고정을 의미하는 가큐어를 통해서 수월한 작업을 하기 위해 이 핀큐어를 사용을 하는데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는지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네일 국시 과정 중에서 핀큐어가 사용되는 부분은 이 교시 젤 마블과 삼 교시 젤 원톤 sculpture인데요. 이 교시 젤 마블에서 핀큐어는 한 개의 마블이 끝날 때마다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고정 큐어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다섯 개 완성 후에는 젤 램프에 삼십 초 이상 큐어링을 한 후 top gel 과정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부채꼴이나 선마블 동일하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 삼 교시 젤 원톤 sculpture의 경우는 젤 오버레이 후 램프에 큐어하기 직전에 핀큐어로 삼 초에서 오 초 정도 고정 큐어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연장용 젤의 특성상 특히 점도가 묽은 경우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가큐어 후에 램프에 큐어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또한 램프에 손을 넣는 과정 중에 찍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핀큐어로는 완벽한 경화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램프로 완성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